평균 수명이 늘어가는 요즘 많은 분들이 노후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 없는 시대가 된 것만 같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을 걱정하는 분들도 있고 건강이나 가족관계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차마 이런 문제들이 현실적으로 눈앞에 닥칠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든 되겠지 하며 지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길어진 노후의 삶도 하루하루 너무나도 소중한 날들이기에 지금부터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우리는 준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갑자기 노력해야 한다는 말에 지레 겁부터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쉬운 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예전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이 많이 올라오고 감정 기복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요즘은 노후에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당연하게도 물질적인 부분을 먼저 이야기하지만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가 바로 외로움에 대한 부분입니다. 외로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가끔 해당 지자체 복지 공무원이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을 찾아가 보면 하루 종일 함께 말할 말동무가 없어서 너무 외롭다고 말씀하시며 공무원이 일어나 가려고 하면 조금만 더 있다 가면 안 되냐고 아쉬워서 붙들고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을 종종 보았습니다. 그만큼 먹고 사는 문제는 어떻게든 줄이고 아껴서 살아가는데 사람이 그리운 문제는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인생의 후반전을 후회는 조금이라도 줄이고 조금 더 행복한 날들로 만들어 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행복한 노후를 계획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첫째는 남을 돕고 사는 것입니다. 여기 남을 돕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한느림보 할머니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시장 골목을 느릿느릿 걸어가며 콩나물도 사고 도토리묵도 샀습니다. 한참 뒤따라 가고 있는데 자꾸 부스럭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가 엿장수 수레에서 울리는 트로트에 맞춰 작은 움직임으로 어깨춤을 추셨습니다. 그러면서 할머니 손에 들린 비닐봉지가 박자에 맞춰 소리를 냈던 것입니다. 저는 시장 한쪽에서 쉬고 있는 엿장수에게 다가가 엿 한 봉지를 사서 할머니께 드렸습니다. 그때 할머니께서 상추를 팔고 계시는 할머니에게 이거 하나 잡숴봐 하며 엿을 내밀었습니다.
이후 쑥을 팔고 계시는 할머니에게도 피망을 팔던 할머니에게도 엿을 하나씩 나눠드렸습니다. 그렇게 채소시장을 한 바퀴 돌아오신 할머니 손에는 달랑 엿 두 개가 남았습니다. 할머니 호박엿 참 좋아하시는데 왜 그렇게 다 나눠주셨어요? 조금 남기고 주시지. 그랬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아까 엿 사고 있을 때 그 옆에 상추 팔던 노인이 내 손에 있는 엿조가리를 한참 쳐다보다 상추만 한입 뜯어서 목구멍을 채우고 있더라. 그러니 내 어찌 혼자 먹을 수 있겠나. 상추 할매가 먹으면 피망 할매도 한 개 먹고 싶을 테고 사는 게 자기 입만 챙기는 건 아닌 거야. 남의 입도 비었는가. 한번 봐주면서 살아야 내 맘도 놓이고 덩실덩실 춤추며 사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야. 그제서야 저는 할머니가 왜 그토록 느리게 사셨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내 앞만 보고 달리면 주위는 뭉개져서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달리는 데만 정신이 팔려 춤을 출 시간도 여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그냥 행복한 느림보로 사셨던 겁니다. 타인에게 무언가 한 번이라도 베풀어 본 사람이라면 대가 없이 남을 돕는 행위가 본인에게 얼마나 큰 행복감을 주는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가끔 티비나 뉴스를 보다 보면 가진 것이 그다지 많지는 않지만 그것마저 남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시는 어르신들을 보면 마음이 정말 따뜻해짐을 느끼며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고 생각이 듭니다. 남을 돕는다는 행위가 꼭 물질적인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나보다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위해 자리를 양보하는 행위나 가끔 만나는 이웃에게 건네는 따뜻한 인사말 한마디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기에 이렇게 따뜻하게 말 한마디 건네고 손 한번 잡아드리는 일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남도 돕고 사랑할 줄 아는 따뜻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일 겁니다. 자신만의 시간을 충분히 즐기며 만족하고 사는 인생도 물론 좋지만 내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재능을 누군가와 함께 나눈다면 그 행복감은 배가 될 것입니다. 아직 이렇게 남을 돕는 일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또한 어쩌면 남을 돕는 행위에서 큰 기쁨을 느끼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으로 미루기보다 지금 당장 한 가지만이라도 실행에 옮겨보세요. 작게는 산책하다 보이는 길가에 쓰레기를 하나 줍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천상병 시인은 귀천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을 소풍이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소풍이라고 하면 우리 어릴 때 얼마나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설레었던 날이었나요?
그 기쁨을 자기 자신만 움켜쥐고 놓지 않으려고 애쓰기보다 남과 나누고 남에게 베푼다면 나중에 하늘로 돌아갔을 때 큰 자산이 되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는 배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어릴 때만 배우는 것이 끝이 아니라 생애 마지막 날까지 배울 수 있으면 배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 나이에 새삼스럽게 배워서 뭐하냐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배우는 자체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만이 배움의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었다고 배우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배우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편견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만을 배움이라고 생각하면 나이 들어 배운다고 했을 때 어렵고 하기 싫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지식이 아니라 지금까지 배우고 싶었으나 마음 한쪽으로 미뤄두었던 것들을 다시금 꺼내어 보세요. 나는 배우고 싶은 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오랫동안 꾹꾹 눌러왔기 때문이지 무언가 배우고 싶지 않은 분들은 없습니다. 그동안 돌봐주지 못한 자신의 마음에게 한번 조용히 물어봐 주세요. 무언가 배우고 싶은 것이 있는지를 말입니다. 제가 아는 칠십일 세 어머니께서는 새벽마다 수영을 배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낮에는 지역센터에 다니며 글씨도 배우고 계시는데요. 젊은 날보다 지금 이렇게 배우고 익히는 삶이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꼭 돈이 많이 드는 배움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요즘은 지역센터에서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고 건강만 허락한다면 지역 복지관에만 가보더라도 무료 강좌도 많이 있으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요즘은 다양한 동호회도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관심을 가지고 찾는다면 좀 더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의 시간을 배움의 시간으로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려도 지레 겁부터 먹으시고 에이 나는 안 하겠다고 손사래부터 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보다 평생 해온 삶의 습관대로 관성대로 살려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새롭게 무언가 배우는 것이 분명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대개는 체력이 예전만큼 받쳐주지 않아서 시작하는 것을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할 수 있는 것들을 분명 찾을 수 있습니다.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이 어렵다면 앉아서 책을 읽거나 글을 쓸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나는 책에는 관심이 없다 하면 평소에 관심이 있던 작은 화분들을 키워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무엇을 배워야 할지 잘 생각나지 않는다면 주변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평소에 어떤 취미 활동을 하고 계신지 관찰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생기면 그때 한번 시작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다시 하기 싫어지면 그만두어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만 해보면 지겨울 수 있으니 다른 배움거리들을 다시 찾으면 됩니다. 저는 무언가 시작하지 않는 것이 제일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무언가를 한번 해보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길어졌을 뿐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체력과 경제력이 되는 한에서는 무엇이든 도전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이 들어서 배우지 않으면 더욱 빨리 늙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많아진 시간을 자신이 정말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는 것들로 채운다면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리지만 행복은 늘 우리 곁에 있고 스스로 쟁취하는 것입니다. 행복은 누군가가 대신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하게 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자기 자신을 잘 돌보지 못했다면 미안하다고 안아주시고 지금부터라도 스스로를 소중하게 감싸주시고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사랑해주는 방법 중 하나가 지금 말씀드린 배움을 늘 놓지 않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자꾸 사용해야 더 빨리 나이 드는 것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마음먹기에 따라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배우는 기쁨을 온전히 누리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내일부터 해봐야지, 다음에 꼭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결국에는 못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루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이 생각나거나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설령 잘 안 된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좋습니다. 도전했다는 것만으로도 참 멋진 인생입니다. 노년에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배운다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배우는 사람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무언가 배울 수 있는 시간과 건강과 여건이 주어졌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축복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우자에게 잘하자입니다. 이것과 관련되어 어느 육십 대 후반 아버님이 쓰신 후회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돌아보면 후회 없는 인생은 없다는 말이 있지만 젊은 시절 살아오며 아내에게 잘해주지 못한 것이 가장 후회가 됩니다. 그 다음은 자식들에게 조금 더 신경 쓰고 잘해줄 걸 이라는 후회가 큽니다. 물론 아비로서는 키워주고 먹여주고 자식들에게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식들은 다음 생에도 제 아버지로 태어나 주세요 라고 말하지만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제 함께 늙어가는 아내를 보면 단 한 번만이라도 젊은 시절로 몇 년만이라도 돌아갈 수 있다면 정말 잘해주고 싶습니다. 젊은 시절 배우자에게 더 잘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자식은 아무리 사랑으로 잘 키워낸들 성인이 되면 부모 곁을 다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내 곁에 남는 것은 함께 사는 배우자뿐입니다. 그제서야 배우자에 대한 고마움을 깨닫고 미안한 마음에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평소에는 이런 고마움을 잊고 지내다가 나중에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배우자의 도움이 꼭 필요한 순간이 되면 그제서야 잘해줄 걸 이라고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때는 조금 늦은 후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그동안 수고하고 애써준 배우자에게 그 고마움을 표현해 보세요. 말로 표현해 보라고 하면 어색해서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 또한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서툴고 어색함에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배우자를 생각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가볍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그것을 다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한평생 오래 살아가다 보면 좋은 점도 물론 있겠지만 안 좋은 점도 많이 보일 것입니다. 그 부분 때문에 사랑하는 배우자지만 서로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생각해도 나에게 부족한 면이 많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 배우자에게도 내가 보기에 싫거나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결심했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상대방의 단점 또한 내가 충분히 감싸주고 채워주면서 사랑으로 길고 긴 인생 어려운 길도 함께 걸어가고 싶다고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나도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는데 배우자가 다 내 마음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배우자를 미워하는 것은 좋은 방향이 아닙니다. 뻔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달리 방법은 없습니다. 혹시라도 현재 배우자에게 안 좋은 부분이 보이더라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상대에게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바라볼 수 있다면 언젠가는 배우자도 그 모습을 보고 느끼는 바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내가 몸이 아플 때, 고민이 있을 때 나의 말을 들어주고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지금 바로 옆에 있어주는 사람에게 감사함을 느끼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모두 다 지워낼 수 없겠지만 하루에 아주 조금씩이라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면 어떨까요? 미워하는 사람이 미움을 받는 사람보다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은 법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결국에는 나를 위한 일이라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노후에는 어떻게 사는 것이 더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는지 알려드렸습니다. 너무 뻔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는 늘 이렇듯 뻔한 얘기들을 종종 놓치며 살아가는 게 아닌가 싶을 때가 많습니다. 이 시간을 계기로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은 인생인지, 앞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가꾸어 나가야 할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행복이란 언제든 내 곁에 있으니 내가 잡고자 하면 언제든 잡을 수 있을 거라 착각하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바쁘니까 나중에 꼭 행복하게 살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주어진 시간만큼 행복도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허망한 말이 바로 나중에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허망한 인생이라 후회하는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을 소중한 선물처럼 행복하게 사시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